2026년 전기 SUV 시장에 새로운 돌풍이 몰아칩니다. 바로 기아의 새로운 전기 SUV, 기아 EV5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차를 보면 이게 진짜 패밀리 전기 SUV의 완성형이다라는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 오늘은 2026 기아 EV5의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완벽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EV5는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그대로 반영하면서도 EV9의 DNA를 이어받은 듯한 웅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디지털 tiger face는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강조하고 세련된 LED 라이트 signature가 마치 콘셉트카를 그대로 양산형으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단단하고 안정적인 비율을 자랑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가 만들어내는 스탠스는 한눈에 봐도 EV 전용 플랫폼임을 보여주죠. 19인치 또는 20인치 aero dynamic 휠이 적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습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볼륨감이 살아있습니다. 슬림한 LED tail lamp가 좌우를 연결하며 밤에 보면 이 차가 도로 위에서 얼마나 존재감 있는지 단번에 느껴질 겁니다. 이번에는 성능을 살펴볼까요? EV5는 기아의 전용 전기차 플랫폼 이금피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기본형은 싱글 모터 후륜 구동, 상위 trim은 dual motor AdWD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최고 출력은 약 310마력, 최대 토크는 460Nm로 0에서 100km/h까지 단 6초대에 도달합니다. SUV지만 주행 감각은 마치 스포츠 세단처럼 민첩하고 부드럽습니다. 배터리는 82kWh 용량이 탑재되어 1회 완충 시 약 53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도심과 고속도로를 오가는 일반적인 주행 패턴에서도 충분한 거리입니다. 또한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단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죠. 이건 경쟁 모델인 테슬라 모델 Y나 현대 아이오닉 5와 비교해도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기아는 EV5를 실용적 전기 SUV로 정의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서스펜션 세팅도 안정적이면서도 부드럽습니다. 도심에서는 정숙하고 편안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AWD 모델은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분배하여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건 단 하나, 이건 프리미엄이다. EV5의 인테리어는 미래적인 감성과 실용성을 완벽히 결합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실내 조명은 64컬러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낮에는 세련되고 밤에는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기아가 강조한 부분은 공간 활용성입니다. 2열 시트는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가능하고 완전히 플랫하게 접으면 캠핑 시간이 침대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520리터, 2열을 접으면 1600리터 이상까지 확장됩니다. 여기에 frunk, 앞트렁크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케이블이나 작은 짐을 수납하기 좋습니다. 소재 부분에서도 친환경적인 접근이 돋보입니다. 가죽 대신 비건 레더를 사용하고 일부 패널은 재활용 플라스틱과 천연 섬유로 만들어졌습니다. 기아는 단순히 전기를 사용하는 차가 아니라 지속가능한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고 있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형 기아 커넥트 OS로 음성 인식, OTA 업데이트, 그리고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인상적인 건 휴식 모드입니다. 차를 주차하고 시트를 뒤로 젖히면 실내 조명이 조정되고 오디오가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주는 기능으로 긴 주행 후 완벽한 힐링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2026 기아 EV5의 국내 출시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5,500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AWD 풀옵션 모델은 약 6,800만 원 선까지 예상됩니다. 정부 보조금이 적용되면 실제 구매가는 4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건 경쟁 모델인 현대 아이오닉 5나 테슬라 모델 Y보다도 훨씬 합리적인 가격 포지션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기아 EV5는 단순한 전기 SUV가 아닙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공간, 가격까지 모두 절묘한 균형을 이뤄냈죠. 패밀리 SUV를 고민하는 사람에게도, 첫 전기차를 찾는 사람에게도, 그리고 트렌드를 중요시하는 사람에게도 모두 어필할 수 있는 차입니다. 여러분, 이 차는 단순히 기아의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기아가 만들어가는 미래 이동성의 방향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2026년 도로 위에서 EV5를 마주친다면 단번에 알 겁니다. 아, 저건 진짜 잘 만든 차다. 이상, 여러분의 자동차 파트너 카어포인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전기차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자동차 고압.